영철님, 여기 밭 주인이신가봐요?
네. 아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
예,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주실래요?
여기는 옆에 보면은 고추가 있어요. 고추. 예, 고추가 이렇게 있죠.
아, 예.
예, 아주 그냥 굵게 굵게 뻗은.
여기도 괜찮은 거 맞네요.
예.
오, 야, 이거 진짜 잘 났다, 근데.
그리고 여기도 잘 자랐네.
마인크래프트인 줄 알았는데, 농협이었습니다.
나 거기다 욕 진짜 뒤지게 먹고 나서 그다음부터 안 하잖아.
왜?
그다음부터 막, 아, 욕이 너무, 너무 달리는 거야.
왜?
거기다 찍었다가 막, 그래서 사람들이 안 좋아해. 아, 씨.
영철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다. <laughs> 그 방금 뭐죠, 그 손?
나 그리고 나도 모르게, 아.
왜? 아, 강아지? 우리 멈머.
너무,
우리 설기.
이름도 진짜,
백설기야, 이름이. 일단은 이제 풀려오면 좀 되겠지?
이 정도면 됐어.
사운드 좀 채우세요.
제가요, 여기를 오고 싶다해서 온 게 아니에요.
뭐야?
저기, 촌아저씨, 여기 나오네, 여기.
뭐요?
예, 촌아저씨 나오네, 여기.
오기 싫었어요?
아, 여기 오셔가지고 갑자기 막 오라는 거예요, 오늘. 그래서 여기 오려고, 가는 교통비도 내고, 어? 그래요. 뒷담 좀 까고 있어. 괜찮죠, 이거? 어?
니가 녹화해, 이 새끼야. <laughs> 니 카메라 켜요.
<laughs>
내 영상이야, 그거.
여기 보면은 여기 강아지도 있는데, 아, 이 강아지가 귀여워요, 여기도. 저기도 한 마리 있고.
고마워.
여기 애들이,
우리 강아지 3마리예요.
여기도 일 잘해요, 여기. 아유, 두고리니 잘하네요. 아, 두고리니 잘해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더워.
아. 석이야, 일로와. 지금이 32도예요, 32도. 보여요?
시원해.
32도요. 야, 아까보다 덜 더워, 진짜.
아, 그거 맞아.
아까보다 덜 더워.
아까 진짜 영상.
이 진짜 우리가 지금 미쳐가는 게 느껴져. 제가 힘이 약해요. 제가 힘이 약해가지고 지금 좀 혼자고 다니신데, 여기가 저게 개도, 개랜다. 그 닭도 있어요, 닭.
개 맞긴 해, 개. 개.
개인데 그 개가 여의예요, 여의.
개가 아니라 개야.
아까 이거를 비닐하우스에 꺼내왔는데, 그 비닐하우스 온도가 뭐 60도?
어?
60도인가? 저 온도가? 아까? 여기 이 안에 온도가 60도로 측정이 될 정도로 지금 덥거든요? 아니, 근데 지금 바람 많이 분다.
시원한데, 그래도?
혹시 시원한데?
어. 이제부터 추워질 거 아닌가? 아직인가 보다. <laughs>
해보면 아직이야.
추워지는 건 아직인 것 같고.
오디오가 떨어졌어.
어?
<laughs> 오디오가 떨어졌어.
뭐가 떨어졌어?
오디오. <laughs> 오디오가 <laughs> 모르겠어.
아, 지금 너가 말하는 것도 오디오지 뭐.
떨어진 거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. 어? 크리에이터가 왜냐면 창작업이지만은 유에서 유를 창작해내는 거지 무에서 유를 창작해내는 게 아니에요. 어?
뭔가 멋졌어 방금 말.
그게 크리에이터요.
좋아. 아주 좋아.
크리에이터는 그래서 모든 걸 다 안다 생각하면 안 돼. 다 모르는데 처음이지만 이제 아는 척하는 거예요 그냥.
왜 갑자기 반말해요 시청자한테. 내 시청자한테 반말하는데 사과해요.
어? 아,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하면 다해요? 네, 다해요.
죄송합니다.
네, 죄송하면 다긴 해요.
죄송합니다. 요즘 인사 이렇게 하는 거라 배웠거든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라고 배웠어요.
너무 얄미워요.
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
형님, 죄송한데 너무 얄미워요 이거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러면서 이제 하라고.
취하 있어.
I'll be back.
내가 보면 이렇게 지금 보이죠?
어머 깜짝이야, 놀래라.
저 뭐 있나 보다.
뭐야? 누구 왔나? 아무도 없어. 진돗개가 안 짖잖아.
아,
쟤가 안 짖잖아.
저 어디
쟤가 짖어야 진짜고 얘가 짖으면 가짜야. 좀 많아.
어디 벌써 어디 있어?
저기. 여기 뒤에.
아, 저기 있네.
아이고야. 시야 있죠? 아유, 시야 있죠? 아유, 아유, 우리 저기 시야 있죠?
지금 저기 강아지 지금 끌어안고 있는데 강아지가 혀를 핥아요. 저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은 편해하는데 지금 사람이 대자로 누워있어.
아유, 아유, 시야 있죠, 저기.
누워있었어.
야, 개 무겁다, 얘.
어우.
옛날에 응애 때는 이렇게 안 무거웠는데. 야, 근데 애가 왜 늘어나냐?
젤리가 이제 덮어줬어. 액세서리예요, 강아지도. 고양이면 액세서리란.
얘 목 좀 채우자. 도와줘. 애가 무거워갖고 안 돼.
들어가. 세게 들어가.
야, 몸.
아이고.
맞아.
8번벅이요. 8번벅, 8번벅. 강아지가 여러분 외모가 귀엽다고 쉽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. 진짜 애 기르는 만큼이나 비용이 들어가니까.
솔직히 시골에서 키워도 나처럼 이렇게 끌어안는 애는 없을 걸, 사람은.
그건 맞지.
웬만해서는 그냥 묶어놓고 한 번씩 한 번씩 쉬어줘야지 걔들도.
다 그냥 묶어놓고 기르지.
아, 근데 진짜 암만 생각해도 이거는 영상에서도 나와도 되는 말인데 우리나라 진돗개들이 불쌍한 게 뭐냐면요, 묶여서 살아요 평생을 거의 대부분이.
알아서 영철님이 싸서 채워 그 이름.
아이, 그래도 진돗개, 저기 보면은 진돗개인데 아까 설기가 쟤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냐면은 얘가 충성심이 높아요. 한마디로 그 주인을 포함하여 주인이 만약에 좋아하는 애가 있으면은 쟤는 그 누구보다 더 잘 알고, 어느 정도냐면은 예를 들어 주인이 죽었을 때 그 주인을 장례식에도 못 가게끔 할 정도로, 애를 못 데리고 가게 할 정도로, 그 정도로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높고 그만큼 애정이 많아요. 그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 그 천연기념물로 또 제53호에 등재가 되어 있고, 그다음에 그렇게 해서 대통령분들이 이제 강아지들을 막 그 다른 대통령분들한테 입양을 할 때 제일 많이 입양하는 품종 중에 하나가 진돗개를 또 입양을 하고, 그만큼 충성심이 높은데 문제는 일단 사납습니다. 생각 이상으로 이빨이 날카롭고, 한마디로 많은 분들에게 희생이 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한 관리가 좀 필요하고, 그다음에 얘가 체력이 엄청 대단해요. 운동량을 확보를 시켜주는 등, 그리고 영양소도 가득가득하게 채워주는 게 중요하겠죠. 여러분 보세요. 진돗개 주인은 여러분 이 정도는 돼야 합니다.
어?
그래야 강아지를 길들 수 있어. <laughs> 그렇습니다.
근데 쟤가 진짜 특별한 거라니까? 웬만한 애들은 진돗개들은 사람한테 배 안 까잖아, 처음 나오면.
맞아.
반대야 얘한테는.
절대 사람한테 강아지들이 사람들한테 배를 보이는 것 중에 대표적인 이유가 항복이라는 의미가 있고, 한편으로는 복종의 의미가 있어요. 그 말은 즉 자기의 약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 배거든요. 왜냐면 우리 사람 같은 경우도 배를 안 보여주려고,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 따지면 등이죠. 안 보이는 곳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데, 그거를 그냥 얘한테 막 보여주는 걸 보고 좀 특별한 강아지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